유제 이십육 번 매우 중요한 문제라 일단 다뤄보겠습니다. 민자 여기는 보여?
잘 보여요.
민지한테 잘 보이는 게 소용이 없어.
네?
카메라에 안 나오네.
선생님, 지우개가 멀쩡해졌어요.
응?
지우개가 멀쩡해졌어요.
응. 자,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조용히 닫힌 구간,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일 때, 이게 평균값의 롤의 정리의 기본 가정입니다. 롤의 정리는 여기에 뭐가 추가가 돼야 돼요?
A, F A랑
에프엔, 에프비. 아이씨. 그 다음에 F'X는 G', 이거 필기에 있는데 X를 만족하면 이게 가정이고, 이거면 결론은 닫힌 구간에서 에프엑스는 <clears throat> 지엑스 플러스 C이다. 먼저 상수함수가 뭐죠? 기억나죠? 상수함수가 뭐예요?
모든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에프케이.
엑스원은 엑스투인데
F X, X.
에프엑스원은 에프엑스투를 만족하면 상수함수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함수값이 항상 서로 같은 함수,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정의역의 두 원소가 서로 같은 함수값을 가지면 상수함수. 오케이? X는 서로 다른데 얘네 둘이 대응하는 함수값이 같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로 증명을 좀 해보면, 증명은 무슨 프라 그래요?
그래요.
프루프라고 해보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지에 대해서 먼저 에이치엑스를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라 하자. 동의해? 그럼 에이치엑스는 어때요? 에이치엑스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죠. 되죠? 그래서 열린 구간 안에 임의의 이거 안에 있는 열린 구간의 임의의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그 임의의 두 원소는 뭐야? 뭐야? 야, 누구 말하는 거예요?
아무나.
아무나 얘기하는 거죠? 그, 그런 거예요. 야 같은 애. 야, 니네 둘! 원소. 이렇게. 누가 와야 돼요? 아무나 거죠. <clears throat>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에이치엑스 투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원은
다 먹었어.
H prime K를 만족하죠. 동의합니까? 이때 K는 엑스 원과 엑스 투 사이에 있겠죠. 이렇게. 근데 가정에 의해서 H prime X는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인데, 그죠? 어, H를 F 마이너스 G로 놨으니까 H prime X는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인데 F prime이랑 G prime이 어때요?
같아요.
같으니까 H prime이 뭐가 돼?
영.
영이 되죠. 이렇게. 받아들입니까? 소연아, 왜 H prime X가 영이 되지? 네?
음.
뭘 몰라, 이씨. 왜. 가정에서 F prime하고 G prime 같다고 줬잖아.
음.
어? 그러니까 빼면 어때? 영이죠. 동의합니까? 따라서 H prime K가 영인 거죠.
그러면 이 분수식의 분자가 영이 돼야 되죠. 동의해? 이게 영이 돼야 돼. H prime K가 얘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되죠. 따라서 임의의 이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그죠? 대하여 <clears throat> H prime 엑스 원은, 이거 뭔 소리야? 에이치엑스 원하고 에이치엑스 투가 같은 거죠. 에이치엑스 투. 받아들입니까? H prime K가 영이잖아. 그러니까 이 식의 분자가 어떻게 돼야 돼?
영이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되죠. 동의합니까?
네.
좋습니다. 화이팅. 뭔 뜻이야?
상수함수.
상수함수. 따라서 에이치엑스는 상수 함수이다.
뭘 증명한 거야?
이십육 번 봐봐. 한 두세 줄 더 가야 되는데.
아,
What? 나 더 쓸, 써도 되나? 더 써도 되겠죠? 이때 에이치엑스가 상수함수니까 H의 치역을 그 어떤 상수에 대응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치역을 C라 하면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인데 그 친구가 C죠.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는 지엑스 플러스 C가 되겠죠. 이렇게. 죽겠어요?
네.
힘들어.
어?
힘들어요.
이게 논술이다. 내신 망하면
아니, 논술 이- 이래요?
논, 논술 중에 제일 쉬운,
심했대.
어? 논술은 일단 수리논술은 일단 문제가 길어. <laughs> 그, 그 문제 긴 것 중에 되게 쓸데없는 소리가 되게 많아요. 그걸 잘 치우고 거기서 필요한 멘트만 잡아서 그거를 식을 예쁘게 짠 다음에 주저리 주저리 쓰면 돼.
여기도 논술도 해줘요?
진도 끝나면 주말에 한 번씩 논술.
쌤이 해줘요? 진짜요? 그럼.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내신을 잘 따는 게 논술 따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응?
인생 살기 힘드네.
벌써?
네.
나 이거 지워도 됩니까? 이게 적분의 단초다, 적분의 단초.
네.
그러니까 f'이 g'이면 좌변 적분하면 fx, 우변 적분하면 g', gx 플러스 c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평균값의 정리 있으면은 정적분의 기본 정리 쓰지 않고 적분할 수 있긴 있는데 그 부정적분, 적분의 역연산으로 적분하는 게 훨씬 더 쉬우니까 그냥 적분하는 거지.
이거 오늘 다 나간다고요?
나 힘들어. 그거 어떻게.
아, 아, 아.
너희가 그런 열의를 보여줘도 내가 못하는 거 못하는 거야.
아, 다행이다.
쌤, 늦게까지 말고 금요일에도 수업을 하면 안 돼요?
음, 맞아요. 왜 금요일 날은 수업을 안 해요?
그거 좀 너무 힘들어요.
거의 끝났는데 뭐 힘들어.
아니, 적분도 남았잖아요.
그럼 너네 금요일날 또 수업 더 해줄게.
네.
저희만요?
응.
그, 미리 그냥 진도를 나가고 나중에.
쌤 말은 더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응?
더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쌤 말은?
더 해준다고 금요일 열두 시에 또 할게.
아, 괜찮습니다.
응?
아닙니다.
다음 또 구 번.
구 번.
구 번이요?
네.
구 번 봅시다. 구 번. 아, 중요한 문제네요. 야, 너 잘 찍는다.
쌤이 그림 이상하게 그려줬어요.
나 그림 안 그려줬는데?
쌤이 그려줬는데?
다시 그려줬어야지.
아니, 씨.
두 번 그려줬어요.
왜 안 나와?
구 번. y는 x제곱 이엑스. 그죠? y prime은 이엑스 x제곱 플러스 투엑스.
응.
동의해요? 그럼 좌표 평면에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접근하고 항상 양수 양수니까 위로만 생기고 마이너스 어, 얘가 이렇게 그러니까 증가 감소.
네.
그래서 대충 이렇게 생기겠죠. 그 그래프 이렇게 안 그려줬어?
그려줬는데?
뭐가 이상하다고?
답이 안 나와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필요 없죠. 얘가 영. 콜?
네.
다음 투 prime 왜 구해?
방법.
응? 병도 공부하려고.
방법.
그죠? 한, 한 번 더 하면 x제곱 플러스 투엑스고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이죠? 썩었네. 그림 안 보이시네.
응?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건데? 아, 그거네. 깜짝 놀랐네.
네가 그림 잘못 그렸네.
그렇네.
그렇네. 씨. 때릴까? 씨.
아, 그렇네. 왠지 어쩐지 잘 나오더라.
그건 어떻게 구하냐?
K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이라고 쓰려고 그랬거든?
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요.
영점이 두 개 나오네.
아, 그렇구나.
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 나오네.
아.
그죠? 근데 A, 영은 어디에 있어요? X축 위에 있죠?
네.
그럼 X축은 세 개로 나뉘죠.
네.
여기보다 왼쪽, 여기보다 오른쪽, 그다음 여기 사이.
네.
돼요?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라 그랬죠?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얘. 얘는 여기다 접선 하나 그을 수 있죠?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볼록인 곳에, 그죠? 있으니까 여기다 하나 그을 수 있죠?
네.
여기다 그어요, 못 그어요? 못 그죠? 이 자체가 점근선이니까 얘는 두 개인 곳이네. 받아들입니까?
네, 아니요.
에? 그러니까 그래프를 지금 세 덩어리로 봐야지. 봐봐. 이거 하나 보여? 이렇게 이거 하나 보여?
이것도 있잖아요. 이렇게도 있잖아요.
이거의 오른쪽에 더 있어?
이거 없어요? 그냥 쭉?
아니 미치겠네 진짜. 걔는 X축이잖아, X축.
아!
이게 그래프예요?
네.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있잖아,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있고 세 조각.
아, 네, 네, 네.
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에서는 얘한테 못 긋죠, 점근선이라서. 여기다는 선의 위쪽에 있으니까 볼록 쪽에 있으니까 그을 수 있죠?
네.
여기는 못 긋죠? 아, 여기 하나 긋죠? 그러니까 얘는 두 개 그을 수 있다. 여기 봐봐, 여기. 여기한테 그을 수 있어, 없어, 얘한테? 그을 수 있죠, 하나? 얘한테는 못 긋죠?
못 구워요.
얘한테는 못 긋죠, 점근선이니까. 얘는 하나네. 여기 볼까요, 여기? 얘한테 하나 그을 수 있죠? 여기한테가 그럼 하나 그을 수 있죠? 얘한테 그을 수 있어, 없어? 없지. 오씨, 그럼 어디야? 요점 볼까요, 요점? 요점 여기 하나 긋죠?
이해가 안 가요.
어?
이해 안 가요. 가운데서.
여기? 여기? 얘, 얘한테 그을 수 있어, 없어? 여기 하나 그을 수 있잖아, 이렇게. 얘한테는 못 긋고, 얘한테는 못 긋잖아. 끝.
에?
아, 어? 응.
다시.
음, 네.
이렇게 걷고. 이렇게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럼.
여기?
응.
여기 하나라고.
얘한테 그을 수 있어 없어? 여기서 여기 긋잖아. 얘한테는 얘한테 그을 수 있어 없어? 오목 쪽에 있으니까 못 긋잖아. 얘한테는 그거 못 그어. 점근선이니까 못 긋잖아.
저 이렇게는 안 돼요?
이쪽이야?
응.
아니, 거기다 그을 수 있는 게 여기야. 이렇게. 아니, 그 바로 이차함수를 놓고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이쪽에 하나 긋고 그게 여기잖아. 이 무한대 쪽에 긋는데 무한대 쪽이 지금 없어서 점근선이, 변곡점에서 접선이 있는 거잖아. 변곡점에서 접선은 못 긋는다면 되니까 직선이잖아. 응? 그럼 얘한테는 오목 위에 있으니까 못 긋는 거고. 얘한테는 그을 수 있어 없어? 점근선이니까 못 그어. 이 연습 안 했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이름이 여기가 이제 무한대 쪽, 여기가 꼭지점 부근이라고 했잖아. 이 두 군데를 생각해야지. 여기 점은 여기 무한대 쪽에 그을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 쪽에 그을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위로 굴르니까 여기에 그을 수 있고 막 이렇게 세 개.
네.
얘는 점근선이라 안 되고. 그러니까 이쪽은 세 개 그을 수 있고. 동의해요?
네.
이 점에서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그을 수 있고, 이 점에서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그을 수 있고.
아니, 그러니까 쌤, 저기가 두 개가 아니라니까요?
여기, 여기?
네, 거기가 세 개예요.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아닌가?
두 개인데?
답은 그랬는데. 아닌가?
여기보다
여기보다 이상 아니야? 따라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십일 네, 초과했대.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답 이게 아니야? 답이 뭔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작다 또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a보다 크고, 아, a보다 작고 영보다 작다.
마이너스 삼? 미분 잘못했나?
아니 근데 a를, a의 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쌤. 그러면 저거를, 그러니까 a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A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쌤은 X방이 뭐?
쌤이 저거 변곡 점을 구한 거잖아요.
아, 변곡점에서 접선 그려야지.
응.
그죠? 근데 범위가 두 개 나온다고?
범위가 세 개예요.
X축에서 범위가 세 개 나온다고? 여기서 하나, 둘, 여기서 하나, 음...
기호를 어떻게 쓰냐고. 에이비가
아, 영에서 한번 끊어지는구나. 그러네.
왜요?
영은 곡선 위의 점이라고 하죠.
원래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 게
어.
곡선 위의 점이면은 일로랑 일로 두 개 긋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하나 긋잖아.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긋고, 요 점은 두 개 긋는 거지. 그래서 요 사이랑 여기.
응?
일단은 이걸 한번 그려, 그려, 구해봅시다.
A,
변곡점에서의 접선.
P,
어이씨, 대입해서 구하니까 난리 나네.
A 나오거든요. 이걸 봤을 때 A랑 A는 항상 들어가야 돼. 그래서 문제도 이렇게 외워야 되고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답이 어떻게 된다고? 한번 불러봐봐. A가?
마이너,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작다.
또는
그리고
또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또는 A는 영보다 크다.
어? 그럼 여기서도 세 개 긋는다는 건데? 하나, 둘.
근데 왜 마이너스 삼이에요?
아, 여기다 하나 그을 수 있구나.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그을 수 있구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오네. 아, 여기 이거 변곡점의 x좌표거든, 요점?
음. 네.
요점을 일단은 대입해서 직선 x절편 구해야 돼. 이제 그 작업을 좀 해볼게요.
아.
일단은 포인트가 잡히긴 잡혔는데, 여기 변곡점에서의 접선의 x절편보다 왼쪽에 있는 점은 이 덩어리에 한 번, 두 번 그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한 번, 이쪽으로 한 번. 보여? 그 다음에 여기까지 세 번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일로 한 번, 일로 한 번, 일로 한 번 이렇게 세 개 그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영은 곡선 위에서, 곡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일로 한 번 하고 일로 한 번 이렇게 두 개 그을 수 있고. 따라서 영을 기준으로 여기랑 여기, 그 다음에 요거도 작은 거죠.
근데 점근선이랑 안 된다는 건 뭔 소리예요?
점근선에다, 점근선은 자기 자신 곡선에다 접선을 그을 수가 없어. 얘가 점근하잖아, 이렇게.
네.
그지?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접선 그을 수 있어, 없어?
없죠.
그 얘기야.
그럼 왼쪽으로 못 긋는다는
왼쪽 끝으로는 못 긋죠.
오른쪽으로는 그을 수 있어요?
자, 그래프를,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를 볼 때 접선은 두 개의 방향이라고 그랬잖아.
네.
어? 이 점에서 이렇게 무한대의 방향, 발사하는 방향하고 꼭지점 주변 두 개대로 본다 그랬잖아.
네.
받아들여?
네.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이렇게 세 조각 내서 봤을 때 이 부분을 보면 이쪽은 점근선이고 이쪽이 꼭지점 주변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꼭지점 주변에 하나, 두 개 그을 수 있잖아. 보여? 여기랑 여기. 그리고 점근선 쪽으로 그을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이쪽 두 개. 그 다음에 이 그래프의 꼭지점 쪽으로 하나 그을 수 있죠. 그래서 세 개라고.
아,
되죠?
네.
그림을 그려봐야 돼, 지가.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봐야지. 자, 그 다음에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점근선, 아, 변곡점의 x좌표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야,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네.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십일 콤마 y좌표는 여기다 대입하거든요. 야, 이거 쓰레기네 진짜. 이십일 더하기 사 하면 얼마야? 이십오 마이너스 사 루트 이십일 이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십일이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응? 이거 여러분 그 할 수 있죠? 내가 좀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이, 지금 내가 하는 방법은, 아, 지금 여기 쓰다 만 방법은 그냥 대입해서 계산한 거야. 그거 할 수 있죠. 이거 어차피 제곱할 수 있고 제곱해서 이엑스 더 할 수 있잖아. 그지? 근데 그렇게 하면 좀 저거 하니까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는 연습을 좀 해야 이렇게 보이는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먼저 알파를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십일로 놓고 베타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로 놓고
이예요. 루트 이.
루트 이네. 아이, 어쩐지. 그럼 족밥인데? 지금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에서 나온 거거든요.
네.
그죠? 그럼 우리한테 두 가지가 필요해요. 알파 제곱하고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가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알파 제곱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니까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 구하고 베타 제곱은 육 플러스 사 루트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는 여기서 생각해보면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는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거든요. 여기서 투 엑스 플러스 이를 넘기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다 그것을 반영을 해보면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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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고요. 그죠? 베타가 되는군요. 아닌가? 마찬가지로 베타 제곱 플러스 이 베타는 어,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이니까, 그죠? 사이다에서 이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이렇게 됐네. 그래서 요 점을 P라고 하고 요 점을 Q라고 하고 우리는 R하고 S를 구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죠? 어, P에서의 접선을 생각해 보면은 y는 이 알파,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 이 알파 이렇게 생겼거든요. 동의합니까? 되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r은 누가 영이에요? y가 영이죠. y가 영이니까 이 알파, 이 알파로 나눠도 상관없죠. 돼요? 그럼 얘가 영은 여기 알파로 묶으면 알파에 알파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이죠. 이렇게. 알파는 영이 아니니까 알파랑 알파로 나눠보면은 영은 알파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알파 플러스 이 x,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알파니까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썩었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x는 알파 플러스 이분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고, 베타도 똑같은 타입으로 나올 테니까 여기다 베타도 넣어도 되겠죠. 네? 그래서 요게 r이고, 어, s는 마찬가지로 베타 플러스 이분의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삼이 나오는구나. 여기서 알파 플러스 이는 루트 이거든요.
네.
베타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고, 그죠?
마이너스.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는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는 여기서 얘를 빼면 되니까, 맞나요?
네.
그러면은 도와주세요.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루트 이인가요? 이게 삼 루트 이가 나와야 되는데,
알파 제곱에서 알파 빼는
음. 플러스 팔 마이너스 같은 방법으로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는 음...
팔 플러스 오.
이거 내가 여기서 잘못했네. 얘가 얘랑 얘랑 분배하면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거든? 거기다 플러스 알파니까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알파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네. 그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데 잘못했네. 여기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여야 되죠. 그러니까 더하면은 더하면은 이거 지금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를 하면 도와주세요. 사 마이너스 삼 알파죠. 돼요? 베타 제곱 플러스 백, 네?
삼 알파요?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를 하면은
사 플러스 삼 루트.
사 플러스 삼 루트 이죠. 동의해요?
네.
따라서 R에서의 x좌표는 얘를 루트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삼 루트 이를 루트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 사를 루트 이로 나누면 이 루트 이가 되겠고, S에서 x좌표는 얘를 마이너스 루트 이로 나누니까 삼 루트 이를 마이너스 루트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 사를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겠죠.
네.
동의해요?
네.
따라서 A의 범위가 S의 왼쪽에 있을 때, 즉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있을 때랑 어, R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랑 A가 영일 때는 그 곡선 위에 있어서 안 되고요. 또는 영보다 A가 클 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썩은 문제. 내신에 안 나오길 바랍니다.
쌤 이거 머리에도 묻어요? 기대면?
응.
어.
머리요? 미용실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아니요. 자, 질문 여기까지 정리하고 증가 감소부터 다시 나가겠습니다.
그만 갑시다.